안녕하세요. 오늘은 밥, 빵, 면 끊을 수 없는 탄수화물, 그 중에서도 건강하게 챙겨 먹을 수 있는 탄수화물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통곡물, 현미, 귀리, 통밀빵. 이런 애들은 겉면이 안 벗겨진 녀석들이죠. 껍질에 영양소가 가득해서 혈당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도 오래가게 해줘요. 밥 먹고 금방 배고파지는 분들 통곡물로 싹 바꾸세요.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얘네는 단백질도 풍부해서 탄수화물 단백질 시너지를 제대로 낼 수 있어요. 밥 대신 콩 요리해 먹으면 든든함은 물론이고 몸매 관리에도 도움된답니다. 과일, 바나나, 사과. 과일에도 탄수화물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바나나는 운동 전후에 먹으면 에너지 보충에 짱. 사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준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채소, 고구마, 단호박. 채소에도 탄수화물이 있다는 거. 특히 단호박은 달콤한 맛 때문에 간식으로 먹기에도 좋아요. 포만감도 높고 비타민도 풍부해서 건강하게 탄수화물을 섭취할 수 있답니다. 오늘 알려드린 건강한 탄수화물 4가지 이제부터라도 챙겨 먹자고요. 건강한 탄수화물 먹고 우리 모두 건강해져요. 그럼 안녕.